지금은 전 세계 이름이 널리 알려진 worldwide 셀럽 아이돌 방탄소년단. 근데 이들이 데뷔했을 때만 해도 이름 논란이 있었던 사실 기억하시나요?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이라 어딘지 모르게 촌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그 당시 유행했던 세련된 아이돌의 영어 이름과는 전혀 다른 맥락이어서 대중들은 곧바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방탄소년단이란 이름이 젊은 세대들이 겪는 사회적 억압과 편견을 막아내고 그들의 삶을 지켜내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지면서 분위기는 대반전. 여기에 해외 팬들의 공감까지 더해지며 방탄소년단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알렸고요. 지금의 K-팝 아이콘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특이한 이름도 있어요. 배우 김보성 씨가 얼마 전 자신의 본명과 예명을 합쳐 허석 김보성으로 개명했거든요. 본명과 예명 모두에게 의리를 지켰다며 의리, 의리를 외치는 김보성 씨의 너털 웃음이 정겨운데요. 이렇듯 세상에는 정말 다양하고 다채로운 이름들이 존재합니다. 그 이름들 중에서도 가장 빛나고 소중한 내 이름, 미료의 프리스타일은 오늘도 애청자 여러분의 이름을 힘차게 불러드립니다. 국민에게 신뢰받는 첨단 강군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로 9월 24일 수요일의 스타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아이드 걸스의 미료입니다. 내 자신을 대표하는 나만의 첫 번째 브랜드, 바로 이름이죠. 여러분들은 자신의 이름이 마음에 드시나요? 대체로 부모님이 지어주신 우리 이름에는 고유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물론 뭐 거의 모든 이름들은 좋은 뜻을 담고 있지만 그 이름대로 살아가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아름다운 미 지혜를 했는데, 예. 부모님들은 다 좋은 뜻 넣어서 이름 지어주시는데 이름대로 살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때때로 자신의 이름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개명하는 경우도 있죠. 최근에는 개명 절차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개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연예인들은요, 본명은 본명대로, 활동명은 활동명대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미료라는 이 활동명이 저는 사실 어렸을 때 별명이 미료였거든요. 조미료에서 미료가 된 케이스예요. 그래서 뭐 너무 친숙한 이름이라 활동명으로 사용했는데 이게 쓰다 보니까 연예인은 그 이름 따라간다고 조미료가 과연 이게 좋은 뜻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예, 미료. 아니면은 만약에 조한이로 제가 활동을 한다면 여러분들 어떠실 것 같습니까? 조한이. 어때요? 조한이.
<laughs> 밖에서 고개를 갸우뚱 하시는데 사실 제가 되게 세 보이지만 조금 귀여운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한이로 예, 귀엽게 한번은 아니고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여러분들의 이름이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면 뭐 새로운 이름 짓는다면 어떤 이름 하고 싶으신가요? 아무튼 이 방탄소년단이라는 이름이 우리에게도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전 세계 팬들에게 인정받는 이름이 되었듯이 여러분들의 이름도 많은 사람들에게 소중한 존재가 됐으면 좋겠고요. 저희 프리스타일이라는 이름도 더 많은 대중에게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께서 널리 멀리 홍보해 주실 거죠? 약속 <laughs> 믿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안내사항이 하나 더 있습니다. 청사 이전 관계로요. KFN 라디오 어플리케이션 별사탕이 9월 26일 금요일 오후 4시부터 27일 토요일 오전 9시까지 중단될 예정입니다. 평소에 별사탕 앱 애용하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미료의 프리스타일 사연 참여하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문자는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휴대전화 샵 0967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KFN 별사탕으로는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안부 전하고 싶은 장병들은 인트라넷 국방홍보원 미료의 프리스타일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수요일이니까 우리 다들 힙해줘야겠죠? 이분과 함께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디그리 씨와 함께하는 디그리의 힙한 힙합이 오늘 2부에도 기다리고 있는데요. 반가운 곡들, 어떤 곡들 또 오늘 가져왔을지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재미있는 깜짝 퀴즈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아이유의 너랑 나 듣겠습니다. 아이유의 너랑 나 듣고 왔습니다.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우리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사연들 잠깐 봐볼게요. 1302님 반갑습니다. 제 이름이 외자여서 어릴 땐 좋아하지 않았는데요. 나이 들어갈수록 한 번 들으면 모두가 기억을 해주는 좋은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름 외자이신 분들이 이런 애로사항이 있군요. 어렸을 때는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모두가 다 기억할 수 있죠. 예, 흔치 않은 이름이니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0966님, 인천인데요. 비가 많이 오네요. 저는 비가 와도 기분이 최고예요. 퇴근 후에 할 수 있는 알바를 1년 넘게 알아봤는데 드디어 채용됐어요 하셨어요. 야, 축하드립니다. 1년 넘게 알아본 알바를 드디어 찾으셔서 너무너무 다행이고요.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러니까 비가 와도 지금 신경이 안 쓰이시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7685님, 아침 출근길에 노원역으로 전철 타러 역으로 올라갔더니 휴게실에 손전화가 있는 거예요.
바쁜 발걸음을 멈추고 주워다 고객실에 맡기고 왔네요. 좀 늦게 오기는 했지만 마음은 뿌듯하답니다. 전화기가 주인 잘 찾아가길 바랍니다. 저 좋은 일 했죠? 저 자신을 쓰담쓰담 해줬어요. 아유, 잘하셨습니다. 네. 참 보람 차실 것 같아요. 조금 늦기는 했지만 내가 이렇게 선한 일을 했을 때 그러지 않나요? 7685님 잘하셨습니다. 자, 6932님, 비가 무지 내리고 바람도 무지 부네요. 은행 볼일을 보러 가는데 머리가 난리 났어요. 크크크. 앞머리가 없어졌어요. 앞머리 있으신 분들은, 여자분들 이거 바람 불 때 진짜 진짜 앞머리 사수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가운데로 쩍쩍 갈라지고 지키기 힘듭니다. 사실 지키기 힘들어요. 네, 마음을 내려놓으시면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오늘 모처럼 머리 좀 피고 나왔는데 하필 오늘 비가, 장대비가 쏟아졌어요. 그죠? 예. 그렇게 열심히 폈는데 다시 다 꼬부랑꼬부랑, 제가 약간 곱슬이거든요. 반곱슬이어서. 예, 다시 고부랑이 되었네요. 4444님이 비처럼 음악처럼 틀어주세요 하셨어요. 네, 오늘 비 오는 날 안 들을 수 없죠. 4444님의 신청곡 같이 듣겠습니다. 김현식의 노래입니다. 비처럼 음악처럼. 왔노라 재미있는 음악 퀴즈가 들렸노라. 퀴즈의 정답이 받았노라. 프리스타일에서 준비한 푸짐한 상품을 숨은 가사 찾기가 시작됐습니다. 이 코너는 혼자서는 놓치게 되는 노랫말 속의 보석 같은 단어들을 문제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이죠. 노래를 들으며 문제도 맞추고 인생도 배울 수 있는 숨은 가사 찾기. 오늘 준비한 노래는요, 드라마 추노의 OST였던 임재범이 부른 낙인입니다. 지금은 드라마보다 더 많이 회자되는 곡 같아요. 어떻게 보면 힘든 인생을 사는 사람들을 대변하는 가사와 멜로디가 임재범 특유의 애절한 보이스와 절묘하게 어우러집니다. 제가 한번 잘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문제 내드릴게요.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땡땡들이 괴롭다. 내가 사는 것인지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 하루가 1년처럼 길구나.
부르다 보니까 제가 장난치는 것처럼 여러분 느끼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저는 열심히 불렀습니다. 진지하게. 예. 제가 불러드린 부분 중에서 땡땡 부분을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땡땡들이 너무나 괴롭다. 뭐가 안 지워져서 그렇게 괴로운 걸까요? 보기가 있습니다. 1번 부채, 2번 상처, 3번 성적. 자, 이미 지금 단문자 보내주신 분이 있는데, 예, 이 세 개 중에 그 보내주신 답은 없네요. 아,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 부채. 지워지지 않는 부채들이 괴롭다. 부채. 사람을 거의 올가매는 거죠. 살아있지만 살아있는 것 같지가 않은 부채, 빚더미들, 지워지지 않는 부채들이 괴롭다. 너무 괴로울 것 같고요. 2번 상처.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아, 마치 가슴을 데인 것 같은 상처, 눈물에 베인 것 같은 상처. 안 지워져서 너무나 괴롭다, 아프다. 자, 2번 성적. 지워지지 않는 성적들이 괴롭다. 지나간 성적들이 좀 안 좋았나 봐요. 그래서 그 성적들이, 안 좋은 성적들이 아무리 잊으려고 해도 계속 기억이 나요. 안 지워지고. 그래서 너무 괴롭다. 과연 이 화자는 무엇 때문에 가장 괴로웠을까요? 노래를 들으면서 정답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바로 노래 시작하자마자 이 퀴즈 부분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귀 쫑긋 세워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1번 부채, 2번 상처, 3번 성적. 자, 노래를 들으시면서 정답 맞춰보시고요. 정답 아시는 분들은 바로 짧은 글은 50원, 긴 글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0967로 정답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재미있는 오답도 좋고요. 신청곡도 좋고요. 아, 저희가 문자들 받아본 다음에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답 문자 노래 들으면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노래 들어볼게요. 임재범의 노래입니다. 낙인. 오늘의 숨은 가사 찾기 노래 임재범의 낙인 듣고 왔습니다. 오늘 퀴즈 정답은 2번 상처였습니다. 자, 노래 시작하자마자 바로 퀴즈 부분이 나왔어가지고, 예, 오늘 잘 듣고 계신 분들은 금방 맞추셨을 것 같아요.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퀴즈 정답 문자들 살펴보고 당첨자 뽑아볼게요. 6619님이요. 2번 상처 맞춰주셨어요. 지난 겨울 출근길에 넘어져 다친 어깨가 아직도 힘드네요. 마음의 상처가 커요. 아, 어깨가 아직 아픈 것보다 이 마음의 상처가 크다. 지금 1년, 거의 1년째인데 여전히 다 회복이 되지 못해서 그런 부분에서 약간 속상하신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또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예, 겨울에 추울 때 빙판길 조심하시고요. 어깨도 그래도 시간 조금 걸리더라도 완전히 다 나았으면 좋겠네요. 자, 6838님 상처 크크 맞춰주셨습니다. 보기만 잘 들어도 정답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크크. 사실 그렇죠. 사실 그러라고 만든 보기들이 맞아요. 예, 그렇긴 한데 그런데도 가끔 못 맞추시는 분들도 있어. 아니, 그분들 일부러 오답 보내주시는 건가? 예. 자, 8854님 정답 2번 상처 맞춰주셨습니다. 새로 가게 오픈 준비하면서 라디오 듣고 있어요. 언제나 활기찬 목소리 너무 듣기 좋아요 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아, 가게에 행운 가득하길 바랍니다. 8854님 화이팅이요. 그리고 2232님은 안녕하세요. 잘 듣고 있어요. 정답 2번 상처. 추노 너무 재미있게 봤어요. 언년아. <laughs> 맞아요. 언년이. 아, 저는 지금 여러 가지 이유로 상처가 많아요 하셨는데, 아, 상처가 많으세요. 2232님. 어떡해요. 네, 마음의 상처, 몸의 상처 빨리 다 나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9845님 상처 맞춰주셨습니다. 올해는 항암 치료하느라 몸과 마음의 상처가 많습니다. 아유, 우리 9845님도 상처가 많으셔요. 예, 가슴이 아픕니다. 자, 그리고 8522님 상처 맞춰주시면서 상처는 크던지 작던지 다 괴롭습니다. 상처 없는 삶이 있을까요? 하셨어요. 상처 없는 삶은 <laughs> 없을 것 같아요. 이제쯤 되면은 나도 다 컸겠지, 나도 다 알겠지 하는데 그래도 아직 배울 게 계속 나오더라고요. 예. 회복 탄력성을 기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1011님 정답 상처 맞춰주셨어요. 미디가 퀴즈 노래 잘 불러서 상처받았어요. 부럽다 가창력. 아니 제가 잘 부르는데 왜 상처받으시지? 1011님? 어? 근데 잘 부른다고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아, 예, 좋습니다. 자, 이외에도 또 정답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이분들 중에 오늘은요, 8838님, 8522님, 이렇게 두 분께 떡함지에서 제공하는 명품 쑥 인절미 세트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축하합니다. 자, 지금 이곳은요, 날씨가 비가 와요, 비가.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비 오는 거 알면서도 머리를 쫙쫙 핀 저는 뭘까요? 이게 생각을 깊게 못했어. 아, 이렇게 머리가 다시 꾸불꾸불해질 걸 알았나. 어쨌거나 지금 서울 지역은 비가 오고요. 여러분들이 계신 지역은 어떨까요? 흐린 가을 하늘도 제법 매력 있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하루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어떤 기분이신지 저 미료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짧은 글은 50원, 긴 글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샵 0967로 여러분들의 사연과 그리고 신청곡 보내주시면 되고요. 별사탕 어플 다운받아서 무료로 글 남겨주셔도 되고요.
8396님이 안녕하세요. 비 오고 어둡습니다. 기온이 축 처지네요. 그냥 걸었어 부탁드려요 하셨어요. 아, 그래요. 8390님 비 오면 좀 다운되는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기운 내시고요. 신청곡 띄워드리겠습니다. 임종환의 그냥 걸었어. 누군가의 작은 친절이 오늘의 우리를 살게 하고요. 누군가의 꾸준한 선행이 세상의 온도를 조금씩 올려줍니다. 세상은 아직 아름답다. 해군 기동함대가 서귀포시 지회 강정어촌계와 함께 아름답고 깨끗한 제주바다를 만들었습니다. 기동함대 장병 30명, 특수임무유공자회 30명, 강정어촌계 40명 등은 강정항 일대에서 쓰레기와 해안가에 밀려온 폐기물을 수거했는데요. 특히 전문 잠수 장비를 갖춘 기동함대 해난구조전대 대원과 특수임무유공자회 잠수요원들은 수중 쓰레기를 집중적으로 수거했습니다. 이남철 국무주무관은 지역사회와 함께 바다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다. 앞으로도 깨끗한 제주바다를 만들기 위한 해양 정화 활동에 지속적으로 동참하겠다. 이렇게 전했죠. 아름다운 바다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우린 그 푸르름을 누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은 아직 아름답다. 오늘은 제주 바다를 찾아가서 쓰레기를 수거한 해군 기동함대 소식 전해드렸고요. 이어들은 노래는 최유리가 부른 바다였습니다. 바다를 찾아가는 사람들은 많아도 바다 쓰레기를 줍는 사람은 흔치 않죠. 바다를 보면서 그 아름다움에 감탄하는 것도 좋지만 깨끗한 바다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조금씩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밋밋하고 심심한 음식이 좋고 무탈하니 평안한 하루도 좋지만 가끔은 누가 판을 흔들어줬으면 싶습니다. 바로 이 시간 조미료처럼 들어온 맛깔나는 팝송처럼 말이죠. 음악 조미료 팝팝.
음악 조미료 팝팝은 프리스타일이 별찬으로 준비한 팝송 두 곡을 여러분께 팍팍 안겨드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듣고 싶은 팝송 있으시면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0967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 노래와 어울리는 커플링곡 골라서 함께 들려드리고요. 그리고 상품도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팝송은 3033님이 청해 주신 곡입니다. 미카가 부른 해피엔딩이라는 노래 신청합니다. 이번 기회에 틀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살려서 팝송 신청곡도 들려드리고 그리고 선물로는요, 모바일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자신이 좋아하는 팝송과 선물이라는 이 소중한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듣고 싶은 팝송 신청곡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3033님이 신청해 주신 미카의 해피엔딩. 이 미카는요, 영국의 싱어송라이터로 국내에서도 꽤 많은 사랑을 받았었어요. 기억나시죠? 내한 공연도 몇 차례 다녀갔었고요. 근데 그 정도로 굉장히 또 한국을 애정하는 친한파 뮤지션이라고 합니다. 미카는 2007년에 데뷔했었는데 그 당시 미디어들은 이 미카를 가리켜서 제2의 프레디 머큐리다 이렇게 불렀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음색이 상당히 비슷하거든요. 음악 스타일도 퀸에게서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하고요. 청해주신 해피엔딩이란 곡은 2007년에 발매된 데뷔 앨범 수록곡인데요. 영국 차트 7위까지 올라갈 정도로 좋은 반응을 얻었었고요. 그리고 공연 때 반드시 부르는 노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해피엔딩의 커플링 곡으로는 어떤 노래가 좋을까요? 예, 뭐 어쩔 수 없이 프레디 머큐리를 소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 딱 어울리는 발라드 Love of My Life를 오늘 커플링 곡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팝팝은 영국의 실력파 보컬 특집으로 꾸며볼게요. 미카의 해피엔딩과 퀸의 Love of My Life 두 곡 들으시면서 오늘 1부 마무리하고요. 잠시 후 2부에서 디기리 씨와 함께하는 디기리의 힙한 힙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노래 들으시고 잠시 후 2부도 꼭 함께해 주세요.